이해 가지?
네.
준이 이해 안 가?
네.
너만 다시 해봐. 어디서 이해 안 가?
네, 확인 5만 풀어요.
응.
확인 5만 이해가 안 가요. 아니요, 핵심어요.
핵심 5번. 여기 X, Y인 거 이해 가?
네.
둘이 합쳐서 90, 둘이 합쳐서 90이니까. 그지? 그럼 이제 딴 거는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얘를 이렇게 보란 얘기야. 여기가 Y인 거고 여기가 X인 거. 저 위쪽 각 신경 쓸 필요 있어 없어? 없는 거지? 그럼 여기가 지금 15, 18 나와 있죠? 아니, 8 나와 있죠? 그럼 피타 써서 여기 길이 구하는 거 이해 가요? 여기가 17인 거지? 그럼 뭐야? sin x, 탄젠트 x는 x를 기준으로 볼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야 돼? 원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데 어느 이 세월에 이걸 맨날 그리고 있어. 그지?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얘를 이렇게 보라고. 어? 얘 왼쪽에 있다고 생각하고 사인을 찾으래. 그럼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찾으라는 얘기야. 너넨 책이잖아. 책을 돌려서 보라고 그냥. 책을 돌려서 이렇게 보면 x가 왼쪽 아래로 가게 볼 수 있잖아. 그지?
네.
맞아? 그 상태로 생각을 자꾸 그거를 머리를 써줘야지 그쪽으로 생각이 간다. 이거 맨날 그려버릇 하잖아? 맨날 그려서 풀어야 돼. 근데 언제 맨날 그리냐고.
그럼 17분의 8 아니에요? 예? 아, Y구나. 아니, 뭔 소리야. X야.
sin x. 어? 응, 17분의 15가 맞잖아. 그지? sin y는 얘를 기준으로 볼 거니까 또 어떻게? 얘를 이렇게 생각해야 된단 말이지, 사실은. 좀 힘들죠? 처음에 힘들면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면 돼. Y, 얘가 오른쪽, 얘가 왼쪽에 있는 거잖아. 그지?
네.
되냐고.
네.
아니면 이렇게 그려. 90도랑 x만 그리고 여기에 8, 대변 15, 아니, 빗변 17.
빗변분의 높이. 아, 그렇네요.
뭔 말인지 이해 갔어?
네. 저 코사인이랑 사인이랑 헷갈렸어요.
그 8. 그럴 수 있지. 오늘 처음 배웠으니까. 그죠?
아.
여기가 17, y하고 여기가 15, 8 이렇게 그려서 봐야 되는 거지. 헷갈리시면 그리면 돼요. 정확히 푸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처음이라 헷갈릴 땐 그리시면 된다. 딱 쉬고 싶을 때 쉬는 시간이 됐죠.